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끝났습니까? <laughs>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아름다우십니다. 아멘이 안 나옵니까? 다시 한번 더 오늘따라 유난히 멋지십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그냥 가면 안 되고 <laughs> 예배 끝나고 뭐 하고 가야 되죠? 아, 예. <laughs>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저를 따라 하시죠. 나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믿으세요? 아멘. 작년 2018년도 10월 달에 인도네시아의 슬라웨시 섬에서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걸 혹시 아세요? 기억나십니까? 수백 명에서 한 1,000명 정도 죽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18년 10월 5일, 작년 10월 5일 국민일보 뉴스에 나온 내용인데 기적의 3분. 몇 분? 3분. 하나님의 음성에 강진을 피한 여객기 기장에 대한 뉴스가 나왔어요. 지진이 나가지고 초토화된 그 섬에, 인도네시아의 슬라웨시라는 아주 작은 섬인데 그 섬에 여객기 기장이 예정된 비행 출발 스케줄보다 먼저 비행기를 이륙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 강진의 재앙으로부터 140명의 승객을 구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 비행기가 30초만 늦었어도 비행기가 뜰 수 없게 되는 위기의 상황에서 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 기장은 성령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슬라웨시 섬의 팔루 공항에서 이 지진이 발생하기 직전에 여객기를 극적으로 이륙시켰는데 예정된 출발 시간은 당일 오후 5시 55분이었는데 이 기장이 3분을 먼저 비행기를 이륙시킨 거예요. 이 기장의 이름이 마펠라라는 사람인데, 마펠라 기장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오후 5시 55분이 출발 예정이었는데 5시 52분에 문을 닫은 직후부터 속도를 급히 올려서 오후 6시 2분에 이륙했습니다. 몇 분에 이륙했다고요?
6시 2분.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는 동안에 이 비행기 기체가 엄청나게 흔들렸대요. 이 좌우로 크게 흔들렸는데 기장이 생각하기를 이거는 활주로 표면이 고르지 못해서 그런 것으로만 생각했는데 이 사실은 딱 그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는 그 시간에 지진이 팔루 공항을 강타했다라는 거죠. 이게 만약에 30초만 늦었으면 비행기가 못 떴대요. 활주로가 완전히 뒤덮어 버렸답니다. 지진으로. 나중에 뉴스를 들어보니까 7.4에서 7.7의 강진이 오후 6시 2분, 이 비행기가 몇 시에 이륙했다고요? 55분이 아니고 <laughs> 6시 2분에 이륙을 했는데 그 정확한 시간에, 그 똑같은 시간에 이 지진이 팔루 공항을 덮쳤던 거예요. 52분에 활주로를 출발해서 6시 2분에 하늘에 떴는데 그때 지진이 공항에 닥친 거예요. 원래대로 만약에 이 비행기가 55분에 출발을 했다면 비행기가 하늘에 뜨기 전에 지진이 덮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가 못 뜨고 다 죽을 수 있었던 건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왜 기장이 그렇게 비행기 출발을 서둘렀는가? 이 마펠라 기장은 이런 말을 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한 번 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의 영혼이 삽니다. 할렐루야. 그날 팔루 공항에 착륙을 했는데 이 기장이 비행기를 딱 착륙시키면서 성령께서 갑자기 마음에 너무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일찍 떠나야 된다. 빨리 떠나야 된다 라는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그 목소리를 듣고 도착하자마자 이륙을 서둘렀대요. 30초만 늦었어도 이 공항을 뜨지 못했는데 여객기를 착륙시키고 성령의 음성을 들은 뒤에 이 최대한 빨리 공항을 떠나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인 거예요. 승무원들에게는 이제 보통 이제 비행기가 도착하면 뭐 당일 떠나기도 하고 그 다음 날 떠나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그 비행기는 당일 떠나는 비행기였지만 쉬는 시간이 한 1시간, 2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승무원들에게 20분만, 얼마? 20분만 휴식을 하고 바로 떠날 테니까 준비하라고 했고, 기장은 조종석을 떠나지도 않았답니다. 성령께서 이 마음을 움직이시는데 도저히 그 자리를 뜰 수가 없어서 조종석을 도착하자마자 조종석을 떠나지도 않고 비행기는 공항에서 이 관제탑이라는 곳이 있죠. 관제탑에 허락이 있어야 출발할 수 있는데 이 관제탑에는 이 예정된 스케줄을 이제 최대한 당겨서 3분 먼저 내가 출발하겠습니다라고 요청을 했대요, 기장이. 그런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관제탑의 허락이 떨어지고 문이 닫히자마자 이 마펠라 기장은 항공기 속도를 올렸답니다. 근데 비행기는 원래 기장과 부기장이 있잖아요.
원래 이제 비행기는 출발하기 전에 부기장이 조종석에서 점검해야 할 일들이 많고 그것을 다 하고 출발해야 돼요. 그날은 너무 급해가지고 이 부기장이 해야 될 절차를 완전히 무시하고 위반하면서 출발했답니다. 이 비행기 항공법이라고 해야 되죠. 그것을 무시하는 절차를 기장이 하니까 이 부기장이 놀랐어요. 그래서 막 소리를 쳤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라고 소리쳤는데 이 마펠라 기장은 동요하지 않고 비행기를 출발시켰습니다. 이 기장이 비행기를 이륙한 이후에 관제탑하고 교신을 시도했는데 답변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강진으로 관제탑이 무너졌답니다. 원래 공항에서는 관제탑에서 이 비행기 기장에게 출발해도 좋다, 그리고 몇 번의 활주로를 이용해서 이륙하라라는 이 지시를 해주어야 되고 기장은 그 지시를 듣고 그대로 움직여야 하는 건데, 그날 이 관제탑에서 기장에게 이륙하라고 교신을 남긴 관제사의 나이가 21살이랍니다. 그런데 이륙해도 좋다라는 그 메시지를 남기고 그 관제사도 죽음을 당했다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음성을 들어서 승객을 기적같이 살렸던 것입니다. 그 일을 마펠라 기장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믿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매주마다 사도신경의 믿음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오늘은 따라합니다. 내가 성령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우리를 살리는 영이에요. 성령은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로마 제국의 박해가 극심하던 초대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로마의 원형 경기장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끌려가면서 끌려가던 한 순교자가 남긴 고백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를 저주하십시오. 당신들이 나를 저주하면 저주할수록 나는 당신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내게 침을 뱉어보십시오. 그러면 나는 사랑의 숨결을 뿜어낼 것입니다. 나를 구타하십시오. 나는 신음소리로 사랑을 고백할 것입니다. 나를 찌르십시오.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라고 절규할 것입니다. 나를 짐승의 먹이로 던지십시오. 나는 사랑의 제물이 될 것입니다. 나를 불태우십시오. 그러면 나는 사랑의 제물이 될 것입니다. 나를 불태우십시오. 그러면 나는 사랑의 열기로 당신 증오의 가슴을 녹일 것입니다. 이것은 죽음의 형장으로 끌려가는 순교자가 불렀던 사랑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음을 앞두고 있는데 사람이 무슨 힘으로 이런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의 힘이에요.
성령의 힘, 성령의 능력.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한 그 힘은 성령의 능력이에요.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여러분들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면 무슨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저를 따라합시다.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여기 6과에 보면 여섯 번째 주제가 성령님을 믿습니다라는 건데, 성령을 믿는다라는 이 우리의 신앙 고백은 정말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먼저 저는 오늘 우리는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를 간단히 좀 생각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성령을 보혜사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보혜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클레이토스, 도움을 베풀기 위해서 그 사람의 곁으로 부름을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 헬라에서는 대부분 이 보혜사를 변호사나 법률 자문가를 가리키는데, 성경에서는 따라합니다. 위로자, 중보자, 돕는 자, 상담자, 단원자. 자, 이 성령이 어떤 분이시냐면 성도와 영원토록 함께 거하십니다. 성도를 가르치십니다. 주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십니다. 죄와 의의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고 성도를 진리로 인도하시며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대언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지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여 주시는 분이 성령이다. 정리하면 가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성령은 좋으신 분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님, 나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 1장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 성령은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성령 하나님도 함께 하셨다. 다윗은 범죄한 이후에 시편 51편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저를 따라합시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여러분, 성령이 떠나가면 죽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떠나가는 것은 하나님이 떠나가는 것과 같다라는 말씀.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과 같아요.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완전히 변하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기 힘으로 일을 했지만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을 이루어냈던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하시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과 능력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이 가르쳐 주는 것은 성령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성령님은 당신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여러분, 새롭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신가 봐. 새 인생을 살고 싶지 않으세요? 새 사람 만나 새롭게 살라는 말이 아니고 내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십시오. 성령님 나에게 임하여 주셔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 이 말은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뭐라고 부르죠? 몰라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없으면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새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돌 같은 마음도, 전혀 마음을 열 것 같지 않던 사람도 성령이 임하시면 마음을 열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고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이나 헬라인, 이제 민족이 다르죠. 그리고 종과 자유인, 신분이 다르죠. 이런 말들은 모두 민족과 사회 구조 속에 속해 있는 신분을 나타내는 말인데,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그런 게 소용이 없어요. 아무 소용이 없다. 성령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한 몸이 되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한 임재로 우리 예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충만함을 주시는 분입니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다라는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의 충만함을 의미하는 말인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할 때마다 성령을 믿사오며, 한번 해볼까요? 성령을 믿사오며.
한 번 더, 성령을 믿사오며. 여러분, 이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성령으로 인해 내가 구원을 받았고 이제 내가 주님의 새로운 정체성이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고 성령 충만을 사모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사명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는 결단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에 내가 성령을 믿습니다 라는 이 고백은요, 정말 엄청난 고백입니다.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고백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땅끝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그 어떤 고통도 핍박도 고난도 굶주림도 목마름도 외로움도 견디어내고 죽음까지도 이겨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을 믿사오미라는 이 고백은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다. 지금까지 성령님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말씀들을 제가 전했고, 이제부터는 저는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4장 26절 이 한 절 본문을 가지고 성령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생각할 것은 저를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믿으세요? 제가 총신대원 다닐 때 그 미얀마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 오셔서 경건회 예배 시간에 말씀을 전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 선교사님이 특송을 하셨는데 본인이 직접 만드신 곡이라고 해요. 너무 큰 은혜를 받았는데 아무리 악보를 좀 구하려고 해도 찾아보려고 해도 못 찾겠어요. 아마 앨범을 만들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가사도 정확하지 않고 음정도 정확하지 않지만 제가 성령님에 대해서 묵상할 때마다 이 찬양을 참 많이 부릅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는 곡의 가사와 멜로디는 이런 겁니다. 한번 제가 못하지만 <laughs> 성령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내 갈 길 너무 어려워서 힘든 일들을 자주 보니 견딜 힘을 주소서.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내 갈 길 너무 어려워서 힘든 일들을 자주 보니 이길 힘을 주소서. 성령 하나님 힘을 주소서, 내가 주를 따르도록 성령 하나님 힘을 주소서. 내가 주 사랑하도록. 할렐루야. 아니, 박수는 안 치셔도 되고. <laughs> 여러분, 성령을 믿는다라는 이 고백은 하나님이 보내신 보혜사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도록 보내주셨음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 걸어가시면서 힘들 때, 외로울 때, 어려울 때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소서. 내 갈 길 너무 어려워서 성령 하나님 힘을 주소서라고 전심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고맙습니다 성령님이 송기철 장로님이 쓰신 책인데 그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그동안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했지만 마음의 진정한 자유와 기쁨이 없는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내 심령에 찾아오신 후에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며 지금 이 땅에 이 땅과 우리에게 지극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과 올바르게 교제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인격이듯이 성령님도 영이신 인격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성령님을 알게 된 후에 그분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 힘들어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 자연스럽지만 성령을 높이는 것은 마치 무엇인가 잘못된 일을 하는 것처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삼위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맞습니까? 아니죠. 성부, 성자, 성경이 아닌 성부, 성자, 성령임을 고백한다면 하나님이신 성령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를 도우시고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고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축복합니다. 성령님은 당신을 도우십니다. 두 번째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티칭하세요. 우리를 가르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믿사오며라는 고백은 내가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저를 따라합니다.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마다 성령을 믿사오며, 이 고백은요 무슨 말이냐면 성령의 가르치심을 내가 따르고 순종합니다라는 결단이 되는 거예요. 이 성령이 언제 제일 근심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에게 가르치셨는데 우리가 그 가르침대로 살지 않을 때, 성령이 가르치시고 깨달음을 주시는데 순종하지 않을 때, 우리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너무나 쉽게 너무나 자주 당연스럽게 성령의 음성을, 그 가르침을 불순종하고 살아왔는지 몰라요. 성령을 믿사오며라는 이 고백이 정말 진실한 고백이 되려면 우리는 성령의 가르치심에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성경을 보라고 가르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가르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섬기고 봉사하라고 가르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참으라고 인내하라고 가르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가르침과 깨달음을 불순종할 때가 많아요. 성령의 음성을, 인도를, 그 가르치심을 거부하는 거예요. 오늘 찬양했죠. 허무한 시절 지낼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고 뭐 하신다고요? 탄식하는 분 있네. 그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리. 그 다음 뭐라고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리라. 이 한 번밖에 없는 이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아무런 의미 없이 허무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을 보시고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라고 계속해서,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어리석게 살아가고 힘들고 어려워서 깊은 한숨을 내쉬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안타까워 탄식하는 분이 성령이에요. 성령은 우리를 가르치시기 원합니다. 도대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한 번밖에 없는 이 인생의 시간을 보내야 할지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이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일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저를 따라합니다. 성령님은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고 삽시다. 여러분, 생각 좀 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언어의 온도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한 친구가 얼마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얼마 되지 않아서 가족들이 함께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반찬 중에 멸치볶음이 나왔습니다. 좋아하세요, 멸치볶음? 멸치볶음이 나왔는데 그 멸치볶음을 보고 모든 가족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얼마 되지 않아 가족들이 식당에 갔는데 멸치볶음이 나왔대요. 근데 그 멸치볶음을 보고 발음도 안 됩니다. <laughs> 멸치볶음을 보고 눈물을 흘렸대요. 왜? 아버지가 평소에 가장 좋아하시던 반찬이 뭐다? 멸치볶음이다. 다른 반찬 없어도 멸치볶음만 있으면 그거를 즐겨 드시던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모든 가족들이 눈물을 흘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그 사랑이 멀리 떠나갔음과 그 사랑이 좋아하던 음식이 오버랩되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잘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사랑도 받은 은혜도 축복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나 잘 잊어버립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내용들이 많아요. 잊지 말고 기억하라, 기록하라. 너무나 쉽게 너무나 자주 잊어버리는 우리에게 성령님은 잊지 않게 하시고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오늘 이 본문은요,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생각이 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이 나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생각이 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갈 때가 많아요. 성령님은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가르치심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의 죄가 생각이 나니까 죄송해서 눈물이 나고요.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이 생각이 나니까 감사해서 눈물이 나고요. 성령이 임하시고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사 자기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나니까 눈물이 나고요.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내가 얼마나 악하고 연약한 존재인데 그런 나를 구원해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사랑이 감사해서 기뻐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 안에 하나님 말고도 수많은 것들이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고 이 더러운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계시는 성령님이 있다라는 것이 진실로 알게 되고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내가 성령을 믿사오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아멘. 성령은 우리에게 눈물을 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나게 하시는 것이 은혜예요. 주의 영이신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요, 아비들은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인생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성령을 믿사오매라는 고백을 할 때마다 인격이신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가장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말씀했습니다. 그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죄인에게 회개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문제 있는 자에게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통 속에 있는 자에게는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소망 없는 자들에게 꿈과 소망을 주시고, 마음의 소원과 비전을 주시고, 어리석은 자에게 지혜를 주시며 새 마음과 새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소망하고 살게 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